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가시고 전시원 내에 들어가서 식물을
가만히 있어 춥더라.
맞지?
훼손하거나 절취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여보 봐. 내 머리는 까만색, 여보 머리는 흰색.
또한 식물 보호와 방문객 안전을 위해 수목원
봐봐. 보여?
맞아.
내에서는 자전거, 롤러블레이드 등의 놀이기구를 사용할 수 없으며
원래 많이 나오니까.
오, 바람 봐라. 우와, 춥다.
타인의
여보, 춥다. 안 춥니? 춥지?
춥지. 오늘 저녁 어제보다 한 5도 낮을걸?
아, 진짜 그 정도야?
응.
아, 근데 확실히 어제보다 바람이 더 많이 불고 좀 추운 것 같아.
응. 맞지.
어.
너 어제 거기서 짜장밥 먹었더라?
어디서?
거기서?
아니, 거기는 메뉴가 선택이 없고, 짜장밥이더라.
어. 그러니까 짜장밥인데. 응. 많이 주세요 하지.
안 그랬다니까. 살 빼려고.
<laughs> 그렇진 않겠지. 뭘 그래 살을 뺐다 해서 너 지금도 빼짝 말라 있구나.
안녕하십니까. 대구수목원에 대구수목원은 우리 평화적인 친환경적인 도시형 수목원으로 조성하여 풍부한 식물 유전자원을 시민들이 자연 체험하며
아, 살 빼야 돼. 여보, 여기가 뭐였지? 아, 여기가 극락조하고 뭐 이런 거 있는데, 였지?
열대?
어.
응.
쉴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.
그냥 가.
이러한 수목원이 대구의
오늘 열대 안 봐?
일단 봐.
환경 명소로 잘 보존될 수 있도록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가시고
커피 베리가 빨갛게 되지 않았을까?
아, 그럴까?
저 초록색 베리였잖아.
전시원 내에 들어가서 식물을 훼손하거나 절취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한번 가서 볼까? 그래.
한번 볼 거야?
그래, 보고 가자.
또한 식물 보호와 방문객 안전을 위해 수목원 내에서는 자전거, 롤러블레이드 등의 놀이기구를 사용할 수 없으며 타인에게 불쾌감을 주는 음주나 취사행위는 물론 애완동물을 데리고 출입하는 것은
너무 웃겨.
어휴.
특별히 금지하고 있으니 이 점 각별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여보, 딱새, 딱새 쏜놈이다, 오늘은.
수목원은 모든 날이 개방하며 오전 9시에 개장하여 오후 6시에 폐장합니다.
어? 딱새 쏜놈. 저 보여? 어, 여보, 저, 아, 날아갔다.
감사합니다.
딱새 수컷이었는데. 여보, 오늘 월요일이야?
아니야.
근데 왜 저를 다 내려놨지?
너무 추워서 그렇지.
4시 넘은 거야?
아니야. 들어가도 될걸? 사람 안에 있나 봐. 당장 없나?
아, 그래? 여보, 문 열어봐.
너무 추워서 이런 거 아니야?
문 안 열어봐. 여보, 열어보면 알지.
어, 잠겼어.
반대는?
아, 맞네. 어, 4시 넘었나, 진짜? 아니, 안 돼. 4시 넘었어?
몰라. 어쨌든 안 되네. 꼬꼬꼬꼬. 4시 넘었나? 어쨌든 안 되니까.
여기 안 되면 다 안 되지 뭐.
응, 다 안 되지.
이게 직원들 퇴근 나갔다 그런가 봐.
그럴 수도 있다.
여의도 공무원 집단이니까.
음.